예, 안녕하십니까, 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은 셀루메드입니다. 어, 지금 셀루메드 같은 경우는 장중에 십사 퍼센트까지 좀 강세를 좀 보였는데, 어, 지금 정부에서 어, 지금 에이티씨 육성기업으로 선정이 되면서 이제 사 년 동안 십구억 정도 예산을 지금 받게 됐죠. 지금 지원해주고 있는 사업이 이 비엠피투 사업인데, 이 비엠피투가 뭐냐면, 어, 뭐 척추나 치아 같은 뼈가 손상이 되면은 이 재생 속도를 높일 수 있는 복합 소재를 말하는 겁니다. 즉 글로벌 시장 규모가 약 일조 원 정도로 추산이 되면서, 어, 중장기 성장 동력으로 반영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즉 셀루메드 같은 경우는 이 사월 달에 그 비와이디랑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어, 주가가 상당히 좀 강세를 보였다가 이 이십팔 일날 낙폭이 거의 십팔 퍼센트 넘게 좀 조정을 받았죠. 이때 좀 내용을 보시면, 어, 전환사채 이십사 회차부터 이십오 회차 관련 내용이 좀 나오면서 이 부분이 악재로 반영이 된 건데, 이때 전환가액이 사천백이십삼 원 정도로 상당히 낮게 책정이 되면서 이 부분이, 어, 주가에 좀 반영이 된 부분입니다. 지금 상장했던 날짜를 보시면 오월 십일일이랑 오월 십육일 날 이미 다 상장이 됐죠. 이 부분이 주가에 거의 다 반영이 된 것으로 지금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지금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어, 보통 이 엠오유를 체결한 비와이디 같은 경우는 지금 순수익이 상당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작년 순수익이 거의 삼조를 돌파를 하면서 다섯 배 넘게 증가세를 보였는데, 이런 부분이 주가에 아직 충분히 반영이 안 됐습니다. 어, 이렇게 글로벌 엠오유 네트워크를 확보하고 있는 기업들을 보면은 관련 기업이 호실적을 기록을 했을 때 수주 효과가 확대가 되면서 급등하는 패턴을 상당히 많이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수페타시스를 보시면 엔비디아가 이번에 호실적을 기록을 하면서 이 하단에 거래된 주가가 거의 두 배 가까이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고, 지금 현대인프라코어도 마찬가지죠. 어, 캐터필러가 이번에 일 분기 호실적을 기록을 하면서 이 사월부터 상당히 이제 급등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셀루메드 같은 경우는, 어, 추가적으로 나올 재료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공일공 사육칠사 제 번호가 있죠. 어, 그쪽으로 셀루메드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이랑 그리고 얼마까지 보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신규 종목 편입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히든 종목 분석이 끝났습니다. 이제 삼 년 정도 매집이 완료가 됐고, 이 저점 대비 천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던 기업인데 올해부터 지금 대량 거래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주가를 견인했던 재료가 최근에 서서히 부각되고 있어서 제가 이 종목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